어떻게 당일 대장내시경이 가능하지? 어, 저희는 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해도 됩니다. 장청소 잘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엉덩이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건입니다. 오늘 저희가 이제 어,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장편한외과의 좀 어, 특화점, 차별점, 특이점 뭐 이런 얘기들을 드리고 있어요. 사실은 어, 장편한외과 <laughs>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쑥스러워가지고 <laughs> 엉덩이 대장한테 좀 숨고 싶은데, 그래도 어, 요즘에는 피알 시대니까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셔가지고요. 유튜브가 그동안 이제 많은 영상이 나갔는데 다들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만 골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두 번째 시간이잖아요. 저희 대장내시경 얘기 드릴게요. 저희 장편한외과가 대장항문 질환, 치질이나 치루나 이런 질환도 많이 수술을 하지만 대장내시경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국립암센터에서 대장내시경을 이천구 년에 시작하고 거의 십삼 년, 음, 십이 년 동안에 거의 대장내시경만 이만 명 넘게 하고요. 위내시경은 거의 삼만 명 넘게 했는데, 이, 이 이만 명이라는 수치가 굉장히 어마무시한 수치거든요. 제가 대장내시경을 예를 들면 두 분씩만 하셨을 때 한 달에 오십 명이고 일 년에 육백 명이니까 십 년 하면 육천 명이고 삼십 년, 네, 삼십 년 넘게 하루에 두, 두 분씩 했을 때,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귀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대장내시경을 오래 많이 해서 그런지 저희 장편한외과가 이제 대장내시경으로 많이 차별화되어 있는 것 같고요. 많은 분들께서 대장내시경을 위해서 찾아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희 장편한외과의 대장내시경의 특이점이라 그러면 당일에 대장용종 절제술을 바로 한다는 겁니다. 몇 번 엉덩이 대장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, 대장내시경을 하면서 용종이 발견되면 작은 거는 대부분 의사들이 제거를 합니다. 뭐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발견이 돼서 뭐 크면 한 일 센티미터까지도 보통 제거를 합니다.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거든요. 근데 크기가 좀 커지면 심지어 칠, 팔 밀리미터 이상만 돼도 용종 절제를 안 하시고 그냥 큰 병원 가서 떼세요 라고 하시는 어, 선생님들이 많으세요. 그런 병원이 많으시고 그런 기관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 장편한외과도 일부러 대장내시경 하고 나서 용종이 있다는 얘기 듣고 오후에 장 청소된 상태니까 식사 안 하고 바로 오셔서 용종절제술 하시는 분도 일주일에 몇 분씩 계시거든요. 뿐만 아니라 저희는 대장내시경을 하면서 이 센티미터까지의 용종은 바로 다 제거를 합니다. 이 센티미터보다 큰 거는 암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오늘 조직검사를 확인한 다음에 제거하는 게 좋고요. 이 센티미터보다 작은 거는, 작은 용종은 암일 확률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암이면은 저희는 안 되고요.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하시는데 저희 장편한외과는 대장내시경을 하면서 당연히 용종절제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
두 번째, 저희 대장내시경의 또 특화점 중에 하나는 당일 대장내시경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어, 좀 놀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떻게 당일 대장내시경이 가능하지? 아, 저희는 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해도 됩니다. 장청소 잘 됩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아예 작정하고 금식하고 오시는 분들 많으세요. 아침 굶었다. 어제 저녁부터 안 먹었다. 그래서 장편한외과에서는 당일 대장내시경이 된다고 그래서 맞다. 그래서 저희는 합니다. 오후에 오시면 좀 힘들고요. 오전에 오신 분들, 특히 열한 시 전에 오신 분들은 병원에 병실을 하나 드리거든요. 원하시면 집에서 드시고 오셔도 되고. 그래서 여기서 드시, 약 드시고요. 한 네 시간 정도면 장청소가 됩니다. 깨끗하게 비워집니다. 평소에 변비가 아주 심했던 분들이거나 변을 잘 못 보시는 분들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당일 약을 드셔도 당일 오후에 대장내시경이 가능하시거든요. 제가 십이 년 동안 출혈로 내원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당일에 출혈을 확인하기 위해서 대장내시경을 하게 되는데, 그럴 때도 약을 조금 드시고 이제 바로 검사를 하시거든요. 근데 대부분 잘 됩니다. 그래서 제 경험상 웬만하면 당일 오전에 오셔서 장청소를 시작을 하셔도 오후에 충분히 가능하다. 그래서 저희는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당일 대장내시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병원 가시면 막 오래 기다리시는 분 많잖아요. 검진센터 이런 데 가면 한 달씩 기다리고 두 달씩 기다리고, 종합병원 갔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예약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많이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고, 그래서 막 한 달 두 달 동안 노심초사 불안해서 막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불안에 떨지 마시고, 저희가 의사가 두 명이 계시기 때문에 두 명 다 대장내시경을 많이 해본 의사이기 때문에 저희는 스케줄상의 여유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든지 오시면 원하시는 시간뿐만 아니라 당일 대장내시경도 가능하겠습니다. 세 번째 대장내시경 얘기를 조금 드리면요. 저희가 장편한외과 이름처럼 대장내시경 하신 분들이 다들 편안하다고 말씀을 해주세요. 좀 되게 감동 먹거든요. 그때마다. 아, 이전에는 너무 힘들었어. 근데 이번에는 되게 편했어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그 비결을 궁금해 하시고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, <clears throat> 저의 그, <laughs> 그 레시피라 그러나요? 그 숨은 그런 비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대장내시경이 편안하십니다. 첫 번째는 씨오투 시스템으로 검사를 합니다. 어떤 의미냐면 대장내시경 할 때 이제 안에 공기를 넣어서 장을 펴서 검사를 하잖아요. 원래 대장이 이제 짜부라져 있으니까 거기에다 공기를 넣어서 부풀려 가지고 그 사이사이에 있는 용종이나 암을 찾는 검사인데, 보통 주입하는 그 공기를 방에 있는 공기를 이렇게 넣거든요. 근데 그게 배가 아픕니다. 잘 배출이 안 돼서 빵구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배가 빵빵해져 있기 때문에 검사하고 나면 아프죠. 그래서 저는 이전부터 씨오투 시스템을 이용을 하는데요. 안전하고요. 우리가 복강경 수술할 때 배를 옛날에는 개복을 해서 수술했지만 요즘에는 복강경으로 다 수술을 하는데, 그때 쓰는 이산화탄소 똑같습니다. 그걸 가지고 대장내시경을 할 때 공기 대신에 씨오투를 넣어주는 거죠.
넣어서 장을 부풀려서 검사를 하는데 이게 우리 몸에 흡수가 돼요. 뭐 복강경 수술 마치고 마찬가지로 흡수가 돼서 괜찮듯이 끝나고 나면 배가 안 아프세요. 근데 왜 이 병, 왜 그 시스템을 다른 사람들은 안 쓰시느냐? 그 장비 하나가 비용이 꽤 됩니다. 근데 국가에서는 아직 이 장비를 쓴다고 해서 대장내시경 비용을 더 받을 수 있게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굳이 비싼 비용을 주고 그 장비를 써서 환자한테, 고객들한테 검사를 한다고 해서 오히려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안 하시는데 저는 합니다. 그게 편하시니까. 자, 두 번째 방법은 알약으로 된 장정결제 때문입니다. 어, 이전에는 물약을 드셨죠. 한 오, 육 년 전만 해도 사 리터 말통을 거의 그렇게 막 가루 섞어서 녹여서 막 마셔서 먹다 죽을 뻔했다, 먹다 포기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구토하시고 하는 분들 많으시죠. 지금은 약이 엄청 줄었습니다. 일 리터도 있고 정말 그보다 더 작은 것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 약간의 역겹고 비린 냄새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시죠. 그래서 최근에 나온 지 한 일 년 조금 넘었는데요, 알약 형태가 있습니다. 알약. 알약 삼키고 물 좀 삼키시면 장이 잘 비워지는 거죠. 효과는 똑같습니다. 그래서 훨씬 편안합니다. 이 알약 제제의 장정결제도 그걸 사용하는 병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열심히 해당 제약회사에서 홍보를 많이 하는데 원장님들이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죠. 왜냐하면 기존에 변화를 <laughs> 싫어하시는 거죠. 새로운 거를 시도 안 하고 그냥 하던 대로 쭉 가는 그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바꾸고, 그리고 또 이제 약간 단점은 있습니다. 이게 비급여라서 본인 부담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병원마다 그 알약에 책정한 비용이 좀 틀리죠. 어떤 데는 막 저희보다 더 비싸게 책정하는 데도 있기는 한데요. 물론 싸게 하는 데도 있습니다만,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적당한 <laughs> 가격으로 해서 그 알약을 원하시는 분께 제가 설명을 항상 다 드립니다. 알약이 되게 편하고 효과는 똑같은데 물약이랑 똑같은데 비용이 좀 있어서 사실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, 그러면 아 정말 이전에 물약 드시고 힘들었던 분들은 선택을 하시고요. 아니면은 뭐 물약 선택을 하시고, 저도 물약도 먹어보고 알약도 먹어봤는데 어, 알약이 편하기는 합니다. 근데 이제 비용이 조금 부담되시면, 현재는 저희는 삼만 오천 원 하고 있는데요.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은 그냥 물약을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장편한외과의 대장내시경이 편안한 이유의 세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음, 네, 부끄럽습니다. <laughs> 부끄럽습니다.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경험이겠죠. 네, 의사의 경험입니다. 사실은 누가 대장내시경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편안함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대장내시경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, 뭐 한 오백 명도 안 하신 분들, 대장내시경 이제 막 배우시는 분들, 우리 머리를 깎더라도 제가 옛날에 어릴 적에 머리를 어디서 깎았냐면 그 연습생들이 막 연습하는 데 있잖아요. 거기 제 어릴 적에 좀 가난해서 거기 가면 진짜 쌌거든요. 그 다른 데보다 거의 한 삼분의 일 가격으로 머리를 자를 수 있었어요. 근데 거기 가는데 <laughs> 아무리 막 삐뚤삐뚤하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쁘지 않죠.
어, 요즘도 그 생각 많이 나는데 대장내시경도 마찬가지입니다. 모든 술기가 다 마찬가지듯이 좀 경험이 쌓이고 연륜이 쌓이면 아무래도 어, 편안하게 검사를 하실 수 있는 거죠. 아, 이거는 제 자랑이라서 <laughs> 조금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장편한외과의 대장내시경의 특징이라고 하면 위내시경이랑 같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네. 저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대장내시경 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항문을 자세히 잘 안 보세요. 특히나 내과 선생님이나 가정의학과 선생님들이. 그래서 치질이 있고 심지어 치료가 있는데도 발견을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대장항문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에서 대장내시경을 하는 게 여러 가지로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근데 이제 문제는 대장항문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에서는 또 위내시경을 안 하시는 선생님들도 좀 많으시거든요. 왜냐하면 경험이 많이 없으셔서. 저는 오히려 위내시경이 대장이 이만 내 정도 되고 위내시경이 한 삼만 내 정도 되니까 오히려 위내시경을 더 많이 했죠. 그래서 위내시경도 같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사실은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을 같이 해도 되냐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되게 좀 놀라운데요. 당연히 저는 된다고 <laughs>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그런 질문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위내시경하고 대장내시경 같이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 진정제 투여량도 작고요. 검사도 동시에 할 수 있으면 편안하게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오해를 하시는데, 우리 피디님이 지난번에 저한테 그런 질문 했는데 대장내시경 했던 내시경으로 위내시경 하는 거 아니냐고 막 그런 질문도 하시던데, 저도 그 질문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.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? 아, 근데 아, 이게 생각 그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. 다릅니다. 완전히 내시경 스코프 자체가 다릅니다. 내시경 들어가는 장비 자체가 다릅니다. 그래서 근데 대장 내시경은 대장만 하고요, 위내시경은 위내시경만 하고, 위내시경은 되게 얇아요. 이제 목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굵으면 불편해 하시거든요. 근데 항문은 이 앞에 이제 용종 절제술 해야 되면 스네어도 걸어야 되고 여러 가지 장치가 들어가야 돼서 조금 더 굵습니다. 그래서 아예 다르고요. 가끔 아침 일찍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, 왜냐면 깨끗하게 소독된 걸로 하니까. 근데 요즘에는요, 한 번 마치면 철저하게 소독을 합니다. 십오 분, 이십 분 넘도록 계속 소독해서 완전히 새 것처럼 만들어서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특히 장편한외과는 <laughs> 오전에 대장내시경을 네 분에서 한 여섯 분 정도만 하시기, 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소독한다는 거는 제가 약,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 장편한외과의 대장내시경 너무 길어졌죠. 대장내시경을 제가 좋아하고 대장내시경에 자신 있어 하고 많은 수원 시민들에게 또는 경기 남부 도민들에게 좀 더 좋은 퀄리티의 대장내시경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의도로 조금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장편한외과의 대장내시경은 걱정하지 마시고요. 편안하게, 그리고 하면서 당일 대장 용종절제술까지 같이 하고요. 원하시면 당일 하실 수도 있고요. 위내시경까지 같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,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부끄럽습니다. 그래도 뭐 피알이 필요하니까요. 자, 삼 부에서 어, 장편한외과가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, 특색이 있는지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수원을 대표하는 대장항문외과 전문의원이 되고자 노력하는 대장내시경 자신 있는 장편한외과 엉덩이 대장 이성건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